디퓨저 완전 좋아. 디퓨저 집에 내 방에 들어올 때마다 향긋한 냄새가 나서 좋아.
등 뒤를 조심해.
내가 대자연을 수호하겠다.
세 개 꼽았어. 도적 천벌? 도적 천벌? 도적 도적 미라클 도적에 천벌로 끊을 거가 뭐 요원 그런 게 있는데 그냥 이것도 빼야 돼. 도적이면 빼고 그냥 급속 찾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이 덱은 보면서 생각, 생각할 게 많다고? 그거 맞아. 오케이, 좋죠. 이거 이 정도 손패면 완전 좋아요. 참나무 두 개 든 것도 좋고. 급속 다음 턴에 참나무, 그 다음 턴에 참나무. 요즘 미라클 도적 맞나요? 어 뭐야, 급급이네? 아 뭐야, 왕파네? 왕파를 왜 하는 거야? 왕파도적? 손에 사사사사사사사사가 너무 많은데.
어떻게 할까?
근데 왕파면은 내가 호랭이가 있어서 괜찮긴 하거든? 근데 여기서 고민되는 거는 동전을 버릴지. 동전을 안 버렸을 때는 다음 턴에 사코랑 급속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한번 짤게요. 제가 봤을 때 상대방이 여기서 또 점쟁이를 낸다라고 했을 때는 그치? 안 내지. 왜냐면은 지금 손패 한번 돌린 거거든. 그럼 나는 이거 그냥 덱에 다시 집어넣어도 돼. 덱에 집어넣고 일단 이거 쓰는 거 확정. 동전 쓰고 손패 줄여야 돼서 이것도 덱에 넣어. 그냥 넣어도 돼. <laughs> 그냥 필드 잡으려고 내네. 이러면 제 입장에선 뭐 그냥 지금 말퓨리온 타이밍 좋긴 하거든요. 아니면은 뭐 참나무에 잼멍울도 괜찮긴 한데 그래도 지금 말퓨 타이밍 괜찮은 것 같아. 말퓨를 하고 문제는 딱정벌레냐 거미냐인데 왕파도적 상대로 좀 까다로운 거는 확실히 체력이 높은 애긴 하거든.
종식되리라.
근데 기습 같은 거 그냥 쓰라고 거미 뽑을게요. 나 몇 대 맞아도 되거든. 기습 터트릴라나 보네. 아 이거 호랭이 터지면 안 되는데.
새로운 발작이다.
이렇게 했단 얘기는 점쟁이가 하나가 더 있단 얘기거든요? 점쟁이가 하나가 더 있으니까 저렇게 플레이하는 거예요. 그리고 난 이번 턴에 점쟁이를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, 아, 이거 점쟁이 그냥 한 대 맞아주는 걸로 하고 여기다 긁는 게 나을 수도 있어, 진지하게. 그리고 사코스트로 그냥 참나무 같은 거 쓰고. 어, 흰님 구독 안 하셨네요. 괜찮습니다. 그럴 수 있죠.
꿈은 영원하지. 시간은 그렇지 않아.
이해해요, 저는. 천벌 아끼는 게 아니라 천벌을 썼을 때 필드 위에 뭔가 안 깔려서 손패도 좀 털어야 되고.
내 얼굴이 어때서?
안 잡아? 내가 잡으라고? 기분 나쁘네? 아이, 사십삼 킬로님 구독 감사합니다. 팔 개월째 구독 고마워요. 일본에서 구독을 하시네? 상대방 이제 소멸 타이밍이거든? 자연환 진짜 잘 써야 돼, 내가. 그리고 아, 탈진 면역 맞아요. 호랭이만 내가 안 태우면 돼. 그것도 내가 잘 조절해야 돼. 그래서 발드 빼서 익슬리드랑 연계할 게 없어졌네. 아니에요. 호랑이랑 연계도 되고요. 익슬리드랑. 아니면 요런 애들이랑 연계도 괜찮아. 나쁘지 않아.
놈들을 침몰시켜라.
음. 공... <coughs> 공격력 버프 한번 주고.
뒤엉킨 거미줄을 풀어볼까?
지금 친구창에 월말인데 핸섬가이님 들어와 계신가요?
거친 싸움이 될
썸가이 형? 안 들어와 있어. 썸가이 형 요즘 하스 안 하는 것 같은데 느낌이.
역병 창궐하리.
이렇게 해야지. 짜증나게.
죽음의 그림자에서 벗어날 수가 없다.
여기다. 아니다 아니다. 이게 낫겠다. 아, 이거는 야포처럼 써야 될 것 같아. 내 생각에는. 내 생각에 야포처럼 써야 돼. 이렇게만 할게요 그냥. 아니 아니야. 야포처럼 써야 돼. 방어도보다는 나중에 야포처럼 써야 될 것 같아요. 음, 이건 소멸각이야. 소멸해도 상관없어요 여기는. 어차피 소멸하면은 내 핸드가 터지는 건 아니니까. 소멸을 맘가 소멸 점쟁이, 그치, 점쟁이 맘가 소멸 이런 식으로 가야지 갈 거면. 아니면 여기서 점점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맘가 소멸이지. 그랬을 때는 터지니까. 그러면은 가지고 오는 게 이거는 깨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, 아니다, 그냥 올리는 것. 음... 아, 어차피 어 깨야지. 깨고 그럼 손패 아홉 장이고 한 장하고 하나 터지네. 어차피 기습 없나? 여덟 장. 아, 안 터지나? 여덟 장, 일곱 장, 아홉 장.
빨리 선택해야 한다.
하나 생기고 하나 상대방 카드 하나 터지거든? 이때 나도 한번 자연 하나 써야 될 것 같아. 호랭이 터지면 안 된다. 그 대신 나 여기서 음, 음 괜찮아. 이거 자연화 갈까? 괜찮은 것 같은데? 어차피 내 핸드 막 타는 건 어쩔 수 없거든. 아, 흰님
협박당해서 연장해왔습니다.
머릿속이 흐릿하고
충성 충성.
감사합니다. 좋은 협박이었다.
거친 싸움이 되겠.
아, 근데 여기서 자연화 한다는 거는 어차피 상대방이 생기고 하나 터지는 거고, 내가 이거 하면은 하나 터지고 두 장, 아, 결국 두 장 태우는 거야 의미네? 아씨, 해. 그러면 달려. 아, 착취독이라뇨. 아, 이것도 별로야. 둘 다 별로였어. 망했다. 이거는 좀 크다. 난 이거 두 개로 이겨야 돼 이번 게임. 근데 이게 문제라서 왕의 파멸이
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 길니아스 출신의 남자가 있었어.
점쟁이 안 내네 이번 타이밍에. 음, 이렇게.
죽음은 영원하니 시간은 그렇지 않.
어렵다.
오, 새로운 반짝이다.
소멸? 근데 소멸 이거 말고 여기 상대방이 소멸 쓸 타이밍이 없긴 한데 이거 내면 혼절 맞겠지.
머릿속이 흐릿하군.
이제는 타이밍 또 어긋나. 어쩔 수 없어. 소멸 맞더라도 이거 지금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. 아, 어렵다. 하, 덱상성 이거 불리하구나. 이거 무기 때문에. 지금 아니면 쓸 타이밍 없겠다 이거.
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.
방어도는 아 의미 있지. 방어도 의미 있지.
카드가 얼마 없다.
상대방이 실수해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이 빈틈없이 플레이하면 제가 무조건 질 것 같고요. 상대방이 실수해야 이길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.
카드가 없어.
난 이 플레이 별로인 것 같아. 지금 상대방이 한 거. 이건 타도 되거든? 얘 있으니까. 소멸 빠졌으니까 나 이거 내지 이제. 소멸 다 썼어. 이거 어떻게 정리할 건데? 포칼도 썼어요. 정리할 거 없어 이제. 커스텀으로 포칼이 두 장 아닌 이상 정리할 게 없어. 킬각이야 설마? 아닌데? 아, 절절하면 킬각이겠다. 아씨. 네, 이거 그건 거 같아. 탈진 데미지가 나오나? 안 나오잖아.
카드가 없다.
일 데미지니까. 절개 없네? 이겼네? 뭐야? 아, 그 밥? 근데 그 밥해서 내도 일, 이, 삼이니까 육 데미지 일 남잖아 나가. 뭔데? 그러니까 잡을 게 없었나봐. 킬각 낼 게 없었나봐. 절개 다 썼었나? 내가 카운팅을 못했나보다.
빨리 선택해야 한다.
근데 나도 킬각을 지금 못 내지? 삼, 오, 십오에. 아! 지나 이거?
긴 거미줄을 풀어볼까? 죽음은 영원하지만 시간은 그렇지 않다.
이십. 기습.
카드가 없어.
와, 이거 씨.
괜찮.
무승부하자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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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내가 잘했으면 이겼나? 더 잘했으면 이겼을까? 아, 더 잘했으면 이겼을까 이거? 아, 무승부하지 아니 무승부하지 않을래라고 물어보고 물어보는 거는 나에게도 선택권이 있어야지. 아, 씨. 그니까 바보야 쟤. 상대방 그냥 턴 종료하면 킬각 아니었나? 상대 턴 종, 턴 종하면 킬각이었죠. 그쵸? 턴 종료를 내가 봤을 때 못 봐. 이거 접대 아니야. 왜냐면은 그 한 뭐야 한자 닉네임이었기 때문에 접대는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상대가 못 봤어 이거. 왜냐면 전 턴에 한 일 데미지 차이였으니까 내가 방어도를 올려도 탈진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온단 말이야.